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님을 찬양해 높으신 그 이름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찬양해 높으신 그 이름 주님을 찬양해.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한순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약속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볼 건데요. 그 듣는 중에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친구들, 드라마나 영화에서 재판하는 모습을 봤을 거예요. 재판에 이기기 위해서는 변호사를 고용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가장 결정적인 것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기기 위해서는. 그래요. 증거가 필요해요. 자신을 변호해주는 사람이 아무리 말을 잘하고 잘생겼다 하더라도 결백을 증명해줄 만한 알리바이나 증거가 없으면 재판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글을 쓰거나 상대방을 설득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근거나 자료가 없으면 그 주장은 인정받지 못하거나 잘못된 주장으로 여겨집니다. 반대로 주장에 대한 근거나 자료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의 주장이 설득력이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가 예수님인 걸 믿나요? 그래요. 그 구원자가 예수님이심을 알려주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 나오냐면 요셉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정혼한 사이였어요. 정혼이란 남녀가 공식적으로 결혼을 약속한 상태, 즉 오늘날은 약혼과도 같아요. 유대인의 결혼은 정혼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혼인 예식과 또 혼인잔치 세 단계로 이루어져요. 약혼식을 하고 그 다음에 혼인 예식을 하고 또 그거에 혼인잔치를 하고 세 가지로 이렇게 이루어져요. 정혼한 남녀는 일정한 기간, 1년이나 2년 정도를 이렇게 기다린 후에 혼인 예식을 하고 또 결혼식을 하고 나서야 부부 생활을 시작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정혼한 남녀는 법적으로는 부부이긴 하지만 아직 결혼식을 하지 않아 함께 살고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해요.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은 자신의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되었어요. 율법에 따르면 간음한 여인은 돌로 쳐 죽여야 한다고 나와 있거든요. 따라서 요셉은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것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어떤 법적인 절차를 따라서 이 둘의 약혼은 깨어지고 또 마리아는 간음한 여인으로 고발되어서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상황이에요. 요셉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생각하며 고민한 끝에 조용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끝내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런 요셉에게 하나님의 사자인 사자가 꿈에 나타나 이렇게 말을 했어요. 마태복음 1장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주의 사자는 요셉에게 마리아가 임신한 것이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성령으로 되었다는 말은 이 일이 누가 한 거냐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사야 7장 14절을 한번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700여 년 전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메시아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의 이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의 임마누엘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약속에, 하나님의 약속이 마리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마태복음 1장 22절에 구약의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친히 마리아에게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계속해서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이라고 이야기했어요. 태어날 아기의 이름이 예수인 것은 이사야 53장 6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해요. 우리 이사야 53장 6절 말씀을 함께 또 볼까요? 자, PPT 보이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 이 땅에 보내실 메시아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마리아가 임신한 아이를 통해 이루어진 게 된 거예요. 요셉은 천사의 말을 듣고 무척이나 놀랐을 거예요. 마리아가 일어난 일이 성령이 하신 일이라는 것도 놀라웠을 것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태어난다는 것도 엄청 놀랐을 거예요. 특히 그 아기가 바로 예수, 즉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가 된다는 것은 더더욱 놀라웠을 것이다. 요셉은 천사의 말을 따라 아내인 마리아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왔어요. 순종했죠? 네. 결혼식을 치르고 요셉과 마리아는 함께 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어떻게 마리아가 가진 아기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을 믿을 수 있었을까요? 고민해야 돼요. 어떻게 믿을 수 있었을까요?
태어날 아기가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이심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내를 데려올 수 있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요셉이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약속이 마리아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도 믿을 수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보내실 구원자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메시아는 자기 백성의 죄를 짊어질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고, 구체적으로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서 다윗의 혈통을 통해 태어나실 것이라는 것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윗의 혈통인 요셉의 가문에서 처녀인 마리아의 몸을 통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모든 내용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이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하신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게 하는 분명한 증거들이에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고 일평생 예수님을 증거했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또 선배들의 고백 역시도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심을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보내신 메시아, 즉 구원자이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구원자로 믿고 있나요? 믿고 있나요? 정말 믿고 있나요? 만약 예수님을 구원자로 내 마음에 믿고 있다면 어떻게 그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나요? 요셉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로 믿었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행동으로 마리아를 데려왔어요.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면서 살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순교했죠. 그 이름을 증거하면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받는 그런 고난이나 그런 고통, 심지어 박해로 인해서 생명을 빼앗기기도 하면서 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았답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어떤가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시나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친구들은 그 고백에 합당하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어요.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위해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고백하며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그 수많은 그런 이런 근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이 난 그 사실이 아직 믿어지지 않아, 이런 친구가 있다면 그럴 수 있어요. 아직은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실망하지 않고 그 사실이 믿어지게 해달라고, 믿음을 달라고 그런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으로 자리 잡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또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들에게. 그래서 우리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 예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우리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또 예수님을 전하며 사는 그런 소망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이 믿어지게 도와주시고 그 사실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증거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 부활의 주 어린 양 거름과 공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찬양 모든 만물이 주 경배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다시 한번 찬양하십시다. 예수 아름다우신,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어린 양 거룩과 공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I will sing forever, Jesus, I love you. Jesus, I love you. I will sing forever, Jesus, I love you. Jesus, I love you. I will Forever. Jesus, I love you. Jesus, I love you. I will sing forever. Jesus, I love you. Jesus, I
우리 모두 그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주님을 고백하십시다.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